삼 대 특검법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채상병 특검법, 김건희 특검법은 찬성 백구십구 표, 내란 특검법은 백구십사 표로 가결됐습니다. 내란 특검법이 한 표가 적습니다. 자, 집권 여당 민주당은 이들 법안을 빠르게 처리해 이재명 대통령의 내란 종식 기조를 뒷받침했습니다. 국민의힘은 강행 처리가 안 된다고 항의하면서 이제 대부분 퇴장을 했는데 조경태, 한지아, 김예지 등 일부 친한계 의원 또 안철수 의원이 남아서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법안 통과로 그동안 대통령 거부권에 가로막혔던 특검이 동시에 가동이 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더 세고 더 매서워졌습니다. 내란 특검법에는 북한을 자극해 군사 도발을 도모했다는 외환죄가 추가됐고요. 김건희 특검법은 주가 조작 외에도 명태균 의혹, 건진법사 의혹까지 다 다루게 됩니다. 파병, 파견 검사 수만 총 백이십 명, 지방검찰청 두 개 수준에 해당하는 매머드급 규모입니다. 이 정치권 법조계에서는 세 특검이 동시 가동되면 윤 전 대통령 부부 또 국민의힘 진영을 향한 초대형 수사가 몰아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합니다. 민주당 김용민 의원은 이 법들이 바로 사람답게 사는 세상의 출발점이 될 것이다. 한 반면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 검사 출신이죠. 오늘 법안들은 이재명 정부의 첫 약속인 통합과 거리가 멀다고 했습니다. 자, 새 정부 출범 다음 날 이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먼저 정군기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예. 예, 뭐 저는 당연히 그 빨리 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채상병 특검법만 해도 이거는 뭐 보수 뭐 좌우 이런 그 진영의 논리가 아니라 뭔가 잘못된 어, 그런 의혹이 있는 그런 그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분명히 가릴 필요가 있고, 김건희 특검법, 김건희 그 여사에 대한 그 특검법도 당연히 뭐 양평고속도로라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 빨리 해야 되는 거고, 내란 특검법을 이제 같이 어제 갔는데, 에, 뭐 내란 특검법은 제가 생각에는 뭐 특검을 하더라도 이때까지 밝혀진 거하고 비슷하게 뭐 될 걸로 뭐 보일 거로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이런 거는 전 이재명 대통령이 빨리 빨리 저 추진을 해서 어 뭐 밝힐 건 밝히고 잘못된 건 잘못된 거를 밝혀서 나라가 앞으로 가는데 뭐 맞, 당연한 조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근데 내년 뭐 지방선거나 이런 걸 생각한다면 국민의힘 입장에서도 이 삼 대 특검법에 대해서 최소한 자유투표 정도는 맡겼으면 어떨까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도 많던데 왜 이렇게 또 당론으로 이렇게 거부를 했을까요? 평론가님 보시기에는?
예, 뭐 국민의힘 변한 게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음.
지난 대선 과정에서도 우리가 다 확인했듯이 오히려 더 극우화 됐다라고 좀 봐야 되는 거죠. 어, 그게 앞으로도 아마 계속 국민의힘의 발목을 잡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만약에 이번에 이제 국회에서 통과시킨 세 개의 특검법 가운데 내란 특검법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지금 내란 특검 관련해서는 그러니까 내란죄는 이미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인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어, 민주당 쪽에서는 이제 재판이 진행 중이지만 아직도 덜 밝혀진 부분이 있다, 이렇게 지금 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어, 그런데, 어, 제 생각은 그러니까 이 여기는 조금 속도 조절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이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이미 이제 뭐 수사 상당히 진행했고 재판이 진행 중이고 이제 미진한 부분 관련해서는 뭐 직권남용 관련 부분도 이제 조금씩 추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재판 진행 상황을 조금 더 지켜보면서 이거는 추가 수사가 필요한 부분들, 검찰 수사가 좀 미진했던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그 부분을 이제 특검 내용으로 대상으로 포함시켜서 하는 편이 훨씬 더 낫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건 국민 통합 차원의 무슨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고,
근데 기,
음.
그러니까 법치주의의 원칙을 지킨다는 측면에서 그렇게 했더라면 국민들 반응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아, 이 상상력을 자극케 하는 말씀인데, 예.
근데 네. 근데 기대와 우려가 다 있을 것 같은데 방금 전에 이제 정군기 평론가나 이종훈 평론가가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이 감안되고 반영된다면 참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과연 그럴까? 지금 이재명 대통령도 내란 종식 부분은 강력하게 의지를 또 밝히고 있거든요. 그리고 민주당은 지금 뭐 사법부 개혁과 관련된 부분, 또 내란, 또 채상병, 채해병, 또 김건희 특검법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주 지금 의지가 강하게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지지층도 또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요구, 요구가 높은 상태고, 그러면 저는 그, 어, 조언들이 받아들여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면 골은 더 깊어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빨리 그리고 핀포인트로 되고 또 법적인 근거에 의해서 된다 그러면은 말 그대로, 어, 그 부분은 조속히 뭐 육 개월 이내로 처리될 수 있고 또 이제 통합으로, 국민 통합으로 넘어갈 수 있을 텐데 과연 그게 될까요? 육 개월 이내에.
음.
그러면 이 년 삼 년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지방선거가 끝나고 난 이후에도 계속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는 이게 과연 통합이냐라는 것, 또 이제 서로 맞붙는 형태, 뭐 국민의힘 이야기를 합니다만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별로 기대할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뭐 역할을 해서 지금의 상황을 타개할 수 있다? 그건 어려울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재명 대통령이 모두의 대통령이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그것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으로 가야 되는데 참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기에 내란 심판도 있죠. 그러면 이걸 정치 보복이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최상, 채해병 특검법으로 가도 윤석열 전 대통령 또 관련된 국민의힘 또 정부 인사들 나올 수밖에 없고, 뭐 김건희 특검법은 말할 것도 없고 내란 특검법은 전방위적으로 범위가 넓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속도와 수위 조절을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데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한마디만 말씀드리면 네.
예.
배종찬 소장님이 지금 그 한 가지 혼돈하는 게 있는데 진실을 밝히는 거하고 통합하고는 그 상관된 개념이 아니에요.
음.
채상병 특검법이 이 윤석열 정부가 무너지는 아주 첫 번째 중요한 사건이었는데 이거 제대로 못하다가 그냥 무너진 게 된 건데 이거는 진실을 밝히는 겁니다.
음.
그 유명한 그 전화 있잖아요. 전화. 그거하고 국민통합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겁니다. 그 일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음.
짧게 제가 <laughs> 설명드리면 제가 진실을 밝히지 말자고 단 한마디도 한 적이 없고요.
예.
아, 통합하고 같이 말씀을 하시니까
예. 예.
네네.
개념적으로 성립이 안 되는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방금 전에 정군기 평론가 말씀하신 걸 다 기대할 거예요. 제가 기대와 우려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렸지 않습니까?
예. 음. 음.
저도 다른 분들의 의견을 존중하니까 제 의견만 짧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그게 이 정부도 하고 싶은 일일 거예요. 근데 그걸 뜻이 다른 성향이 다른 쪽에서 그 부분을 충분히 받아들일 수가 있겠느냐.
네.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진실을 밝히는 게 분명히 정의로운 것인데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또 통합이 아닌 거 아니냐, 정치적 보복, 보복 아니냐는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정치 보복이 될 수 있으니까 하지 말까요? 그냥 우리는 그냥 통합하자. 이게 잘못하면 국민의힘 인사들 수사할 수도 있고 그럼 그 지지자들 반발할 수도 있으니까 하지 맙시다. 우리 이거 그냥 수위 조절해서 좋은 게 좋은 거다. 적당히 넘어갑시다. 이러면 될까요? 그러니까 뭐냐면 내란범과 통합한다는 게 아니에요.
음.
채상병 사망사건 은폐자들이랑 통합한다는 게 아니에요. 김건희 씨의 부정부패랑 통합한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해야 되는 거예요. 반발이 있, 있는 건 어쩔 수 없고 통합한다. 상대 진영의 어떤 지지층이나 그 유권자들과의 뭐 화해, 국민통합은 다른 정책으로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떻게 이걸 넘어가겠습니까? 이런 이 정도 사안을. 이거 재판 진행 상황을 보면서 하면 좋았을 것 같다라는 의견이 이제 온건한 입장에 있는 분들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얘기인데 또 어떤 유권자층이 보기에는 재판 진행 충분히 봤거든요. 왜냐면은 중간에 윤석열 전 대통령 풀어줘 버리잖아요. 재판하면서. 근데 그걸 납득하지 못하는 분들이 보수 진영에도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겁니다. 특검을 이렇게 한다는 건 심우정 검찰총장 못 믿겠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 특검 구성하면 어차피 다 검사들이 들어가서 하거든요.
음.
근데 심우정 검찰총장한테 지휘권 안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 직위원 판사가 풀어줬을 때 사실 전례에도 없는 어떤 수사지휘권 방치, 방기 이런 걸 통해서 했으니까 이 권한을 특검으로 넘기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상황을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음.
제가 짧게, 제가 뭐 오늘 분량을 많이 차지하려는 절대 아니고 제가 하지 말라라는 이야기를 한 적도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네. 예. 예.
오히려 저는 채해병 사태가 벌어졌을 때도 빨리 진상규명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고, 김건희 특검법 관련해서도 어, 당시 국민의힘이 피해가기 힘들다는 얘기도 우리 시사일번지에서 했는데 제가 말씀드린 게 이거죠. 그래서 잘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민주당도 정말 해야 될 걸 했다라는 평가를 받으면 좋은데 그 부분이 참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걸 어느, 어느, 어느 때까지만 우리가 하겠다라고 해서 그게 가능할 일인지 우리가 여기까지만 하겠다고 해서 가능할 일일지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제 보태드리면 박근혜 전 대통령 수사할 때는 새누리당도 동의했지 않습니까? 왜냐면은 최순실 씨의 존재를 새누리당도 몰랐거든요. 근데 이번 건은 어떻게 됐냐면 김건희 여사라든가 채상병 사건이라든가 심지어 내란 관련해서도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그 십이월 삼일 밤에 윤석열 대통령이랑 통화하고 막 그랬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인들 중에서도 공범 의혹을 받는 사람이 많이 있을 겁니다. 주진우 의원 같은 사람들이 반대하는 거예요. 아무 명분도 없이. 그래서 배종찬 소장님 말씀 뭐 일리가 있죠. 현실에서 결과론적으로. 근데 어쩔 수 없는 문제입니다. 도둑 잡으러 가는 경찰한테 도둑이 저항하는 거 당연하지만 그래 다칠 수 있으니까 그거 하지 마라고 할 수는 없는 얘기니 그 결과가 그런 식으로 날 때 나더라도 매듭할 건 매듭하고 다른 정책 통해서 국민 통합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댓글 의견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거부권이 없다. 속이 편하다. 투표한 보람이 없다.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김건희 드디어 구속되겠군요. 윤석열도 다시 구속 수감하라. 이런 의견도 있고요. 내란 종식은 확실하게 해야 된다. 이런 의견. 자, 그런데 정권이 교체돼 집권당이 됐는데도 왜 수사기관을 두고 굳이 특검하는지 모르겠다. 내란 특검법으로 보수가 뿌리째 뽑힐 것 같다. 이런 우려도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국민통합과 내란 종식 사이에 묘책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뭔가 좀 균형감이 필요하다. 이런 의견 같습니다. 자, 매번 사회통합 방식으로 대충 덮으니까 더 분열이 되는 거다. 특검은 필요하다. 이런 의견도 주셨어요. 자, 그런데 특검법에 대응해야 될 국민의힘은 당권 투쟁 중이니 참 한심하다. 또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집권당이 왜 수사기관을 놔두고 굳이 특검을 하나? 라는 부분과 관련해서는 이제 하헌기 대변인은 어, 지금의 그 검찰총장, 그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했기 때문에 그걸 믿을 수 없다라고 어, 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검찰총장이 물론 임기가 있지만 그 대통령이 명시적 의사를 표하면 되게 물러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검찰총장 바꾸고 검찰 그 핵심 포스트 또 다 바꾸고 그렇게 하면 뭐 검찰 뭐 이제까지 늘 그래 왔잖아요.
음. 음. 예.
예, 뭐 예를 들어 검찰총장을 픽을 잘못해서 문재인 전 대통령처럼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사람을 픽을 하는 바람에 자기 뜻대로 안 된 그런 경우가 있긴 하지만 아주 예외적인 경우였죠, 오히려. 그리고 대부분은 뭐 검찰 같은 경우에는 정권 바뀌면 빠른 속도로 순치되는 그런 거를 우리가 좀 봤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정치적 중립성이 흔들린다 이런 지적까지 할 정도였는데, 어, 검찰이 과거하고 좀 많이 그 인적 구성 면에서 많이 바뀌기도 했고, 젊은 검사들은 제가 뭐 접한 바로는 그렇게까지 정치적인 성향들이 또 좀 많이 없다 이런 느낌도 좀 많이 갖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 그래, 그래서 이제 이 내란 특검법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그 말씀도 드리는 거고, 지귀연 판사, 어, 저 같으면 지귀연 판사가 판결을 어떻게 내리는지 보고 액션하겠어요.
음.
예, 그래도 늦지 않다. 일 심 판결 나오는 거 보면 무죄 선고를 하는지, 그럼 지귀연 판사가 그동안 했던 것과 관련한 여러 가지 논란 어느 쪽이 맞는 건지 확연히 딱 확인이 되잖아요.
음. 음.
그죠?
음.
예를 들어 지귀연 판사가 무죄 판결을 내리, 내리면 그 다음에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 뭔가 모종의 조치를 취하기도 굉장히 좋은 거 아닌가요?
음.
일단 제가 이 말씀드리는 건 특검법이라고 하는 거는 다분히 정치적인 그 액션이기 때문에 정치적인 액션을 취할 때는 그런 전략적인 고려를 함께 하는 것이 맞다.
음.
그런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좀 무례한 표현일 수 있지만 제가 느끼기엔 되게 나이브한 얘기 같아요.
네. 음.
어제 용산에 들어가 보니까 컴퓨터나 뭐 종이 한 장 없이 그냥 싹 걷어가서 그냥 완전 빈 공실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음.
얼마나 증거인멸이 됐을지 모르기 때문에 지귀연 판사의 재판을 보고 뭘 한다? 이게 되게 그때도 늦지 않다는 얘기에 제가 동의가 잘 안 되네요. 왜냐면 조금만 마무리, 말을 마무리하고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 그다음에 특검이라는 거 보통 야당이 요구하죠.
그럼 제가 조금, 예.
여당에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그만큼 이거를 중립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하는 측면이 하나가 있는 거고, 검찰총장 인사 마무리하고 난 뒤에 뭐 지켜봐도 된다. 검찰총장 인사 마무리하려면 몇 개월 걸려요. 그게 실제로 심우정 총장이 언제 어떻게 그만둘지 그것도 모르는 건데 임기가 있는 검찰총장을 강제로 쫓아낼 수도 없는 거거든요. 그럼 버티는 시간, 검찰총장 지명하는 시간, 검찰총장 인사추천위원회에서 고르는 시간, 청문회 하는 시간, 그렇게 해서 일선 검사들 다시 인사하는 시간, 그렇게 한, 그렇게 해도 안 늦다? 과연 안 늦을까요? 그게? 이게 그만큼 한가한 사건인가요? 그렇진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마찬가지로 그리고 또 연, 연동돼 있는 문제가 검찰총장을 자기 코드에 맞는 사람 인사해가지고 하는 게 오히려 그 중립성을 더 흔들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정권에서도 비교적 독립된, 검찰 인사에서도 비교적 독립된 특검에서 하는 게 공정하게 수사하는 걸 수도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음.
예. 그러니까 증거인멸 말씀하셨는데 저는 증거인멸 다 이미 할, 자기네들이 할 수 있는 선에선 다 했을 것 같아요.
네.
이미 상황은 다 끝났을 가능성이 높고, 증거인멸을 그렇게 확실하게 그야말로 먼지 털어도 안 나올 정도로까지 증거인멸을 했다면 특검법을 한들 소득이 있겠습니까? 역설적으로 그렇다, 이런 말씀도 드립니다.